안녕하세요. 오늘은 재난긴급생활비로 받은 서울사랑상품권을 사용할 수 있는 제로페이의 설치 및 사용법에 대해 알려드릴게요. 먼저 신청한 지원금이 지급 결정되면 이렇게 문자가 옵니다. 그리고 제 경우에는 하루 뒤 핀 번호가 포함된 문자가 왔어요. 아래 링크를 열면 선물 받은 핀 번호랑 사용 가능한 어플이 나옵니다. 저는 비플 제로페이를 선택했고요. 아래쪽에 앱 다운로드에 들어가서 설치합니다. 어플을 열고 권한을 허용해 준 뒤 본인 인증을 하면 됩니다. 거래 승인 번호를 등록한 뒤 모바일 상품권 구입 결제에 들어가서 인증 절차를 진행하면 로그인이 되고, 현재는 0원이고 서울시 지원 등록에 들어가면 핀 번호를 입력할 수 있고 이렇게 33만 원이 적립됩니다. 총액이 33만 원으로 바뀌었고요. 이제 사용을 하고 싶으면 결제하기를 누르고 생성된 바코드를 직원에게 보여주어 사용하면 된답니다.